인사해 카메라에. 화장이 이게 좀 덜 지워지네, 마스크가.
어, 그러네.
너무 상쾌해요. 안녕. 울고 있는 거야? 목소리가 안 들려. 응. 후추 데리고 나오고 싶어. 그치? 눈을 못 뜨겠어요. 저희는 지금 편의점 갈 건데 라면 먹고 싶어서 고민하고 있어요. <laughs> 감성적인 창만이. 뭐 먹지? 결국 물을 샀어요. 참새. 어, 빠르다. 지금 가로수길을 왔는데 저희가 원래 가던 카페를 가고 있어요. 이런 소품 보는 거를 좋아하기 때문에 한번 구경을 하러 가볼게요.
귀엽다. 밥그릇 뚜껑인가 봐.
어? 우리 집에 이런 거 있는데?
진짜
이런 거 있던 것 같아.
실리콘이네.
어.
좋다. 응.
저기 스티커 예쁜 거 엄청 많다.
테이프도 이쁜 거 있네. 테이프.
너무 귀여운데? 이거 너무 귀엽다. 봐봐, 다이어리 꾸미는 거.
음.
어머, 후추를 닮은 스티커가 있네?
뭐 하는 거야?
별 관리 중이야.
날씨가 너무 좋다.
커피 자리가.
응? 우리 이 층에 앉을까?
어, 당연하지.
오늘 날씨가 따뜻해서 야외에 앉았어요.
좋네.
아이스 아메리카노 시켰어요. 제가 밖에서 겉옷을 벗는 날이 올 줄 몰랐는데.
해.
제가 먹을 간식 배고파서 시켰어요. 오빠는 배가 안 고프대요. 제가 다 먹어야겠네요.
정민이 두 개 다 먹을래?
아니?
하나 먹을래? 맛있어?
맛있지?
응. 맛있네.
음. 루꼴라 소스였어.
응.
음.
맛있어?
오빠,
응?
내가 먹는 게 웃겨?
응. 응.
감사합니다.
저희는 택배 온 거를 까고 있어요. 아니, 개봉.
뭔가 벌써 좋은 향기 나는데?
음.
맡아봐, 향기.
오.
오. 아닌가? 맞는 것 같아요, 뭔가.
와.
뭔가 색깔 예쁠 것 같아.
응.
음. 핑크색 예쁘다. 이거 예쁘다.
음. 저는 지금 밥 먹고 사무실에서 액세서리 착용샷을 찍었어요. 햇빛에서 계속 찍으니까 약간 일사병 걸릴 것 같아요. <laughs> 다리를 타는 건가? 여기에 뭘 먹을지 고민 중인데.
옷 소개?
저희가 시킨 것들이에요.
예쁘죠?
<laughs> 펀치 펀치!
네. 수요일 날 청미장생. 이날 그럼 그냥 밥을 항상
이거는 아몬드 빵 만드는 건데 밀가루 안 들어간 빵인데 오빠가 만들어주고 있어요. 나 이거 섞는 거 도와주고 있어요. 이렇게 거품낸 흰자를 이렇게 아몬드 가루랑 노른자랑 섞어요.
아, 이거 두 개다가 못 쓰겠네. 하나만 하면 되겠네.
응. 우리 같이 기포 관찰할래? 우와, 신기하다. 진짜 빵, 진짜 빵이네. 밀가루 안 들어간 빵이네. 우와, 우와,
이렇게 됐어.
우와, 신기해.
음.
헐. 우와. 이건 어때? 그냥 그래? 제가 요즘 그리고 있는 일러스트들인데 이건 어제 밤에 그린 거고 이건 제가 방금 그렸어요. 근데 뭐 이거는 그렇게 마음에 들진 않아요. 이것도 얼마 전에 그린 거. 이것도. 이건 제주도를 생각하면서 그린 거라 바다예요. 저는 프로크리에이트라는 프로그램을 써서 그리고 있어요. 뭘 드시고 계시죠? 물을 많이 마셔야 돼요, 여러분. 제가 방금 이걸 또 그렸는데 배경을, 색을 어, 뭘로 할까? 이런 색도 예쁜 것 같은데. 아무튼 오늘 하나 또 그렸네요. 뭐, 이게 시, 이게 뭐였더라? 치폴레인가? 맛있겠다. 뭐 사지? 음, 이거 빵 세 개 샀어요. 무슨 데니쉬 빵이랑 브라우니도 있고 연유 브레드인가 그거. 돌아와서 아이스 아메리카노를 마시면서 하는 <laughs> 박스 정리.
박스를 정리할 거예요.
그리고 택배 까기.
아뜰리에 코롱에서.
어, 줘봐.
드시세요.
아니야?
꽃 모양이야.
꽃이네? 우와.
음.
벚꽃이다. 이 마카롱은 여기 아뜰리에 코오롱에서 보내줬는데 이거 향이 되게 좋아요.
향기 좋다 진짜.
응. 완전 좋은데? 어, 여기서 보내주셨어요.
아,
헤어스텔라에서.
막 글로시어.
우와, 좋다.
이거 좋다.
이건 트레이인가 봐요. 트레이에다가 너무 예뻐요, 패키지.
근데?
아!
와.
일단 이거 좋고
그럼요.
베이스 제품, 이거는 아마 파운데이션,
피디님이 대신 설명해주고 있어요.
<clears throat>
이거 제일 좋다.
그리고 <laughs> 거울 좋고 립스틱 좋고.
거울. <laughs>
촬영하느라 양쪽 다른 거 꼈어요. 이쪽은 실버 끼고 이쪽은 골드 끼고. 이렇게. 아까 사온 빵을 먹을 거. 이것도 먹어야 돼.
맛있어요?
원래 빵은 맹맹한 게 맛있어.
음, 맛있다.
응. 여러분, 오늘은 오빠와 저의 이 주년이랍니다. 그래서 이따 밥 먹으러 가요, 오빠랑. 오빠는 아직 회사에 있는데 이따가 한남동에 가가지고 맛있는 거 먹기로 했어요. 편지를 써주려고 편지지를 아까 나가서 사왔어요. 근데 오늘 바람이 되게 많이 불더라고요. 이걸로. 아니, 문구점에 있는데 딱 이게 있지 뭐야. 너무 귀엽지 않나요? 편지지. 모닝글로리 거예요. 이 편지지 속에도 이렇게 있다요? 복숭아가?
다 썼다. 이제 옷을 입고 나갈게요. 오늘 좀 꾸몄다? 이 귀걸이는 액세서리 브랜드 게 아니고 어떤 화장품 브랜드에서 선물로 보내주신 거라 모르겠어요.
머리가 진짜 호섭이다.
나 이거 했어, 오빠. 진주 귀걸이 받은 거.
오,
예뻐?
누구한테 받았는데?
화장품 브랜드에서 줬어. 오빠 손 소독제 줄까?
어.
오빠가 꽃 사줬어요. 꽃이랑 편지도 있는데 여기 이 주년 기념 서신이라고 써있어요. <laughs>
친한 사람이야. 선물 친한 동생인데 그 그걸 잘
확대.